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한 이 사건 이후에 사람들은 놀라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착각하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들에게 자신들의 능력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기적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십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을 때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곳으로 달려와 그들에게 몰려들었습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왜 이 일을 이상하게 생각합니까? 또 우리 자신의 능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일찍이 그를 넘겨주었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판결했음에도 당신들은 빌라도 앞에서 그것을 부인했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거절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달라고 요청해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에 대해 증인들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그분의 이름이 여러분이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온전케 했으니 예수로 인해 난 믿음이 여러분 앞에서 이같이 그를 완전히 낫게 했습니다. 형제들이여, 이제 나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도자들처럼 무지해서 그렇게 행동했던 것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아야 할 것이라고 미리 선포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돌아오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죄 씻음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주 앞에서 새로워지는 때가 올 것이요. 주께서 여러분을 위해 미리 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다시 보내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그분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예수는 마땅히 하늘에 계셔야 할 것입니다. 모세는 말하기를 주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예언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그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으라. 누구든지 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사람은 백성 가운데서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 사무엘과 그 뒤를 이은 모든 예언자들도 이때를 가리켜 예언했습니다. 여러분은 예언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후손으로 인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악으로부터 각자 돌아서게 하셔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려고 자기의 종을 세워 여러분에게 먼저 그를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을 이 일어난 사람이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을 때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손을 잡아 일으켜준 베드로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베드로를 꽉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베드로가 이 사람의 손을 붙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먼저 손을 내밀어주고 손을 잡아주고 일으킨 다음에 또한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는 것, 어떤 한쪽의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 그것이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도를 받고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함께 또한 손을 붙잡고 서 나아갑니다. 그것이 믿음의 공동체요, 교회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진정 주님을 경험한 모습인 것이죠. 이때 사람들이 크게 놀랐습니다. 그리고 몰려들었습니다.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곳으로 달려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온 것이죠. 베드로는 솔로몬의 주랑에서 다시 한번 군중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에서 백성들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왜 이 일을 이상하게 생각합니까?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을 우리는 해봐야만 합니다. 왜 이 일을 이상하게 생각하는가? 베드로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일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능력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 사람을 걷게 하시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또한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자신들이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일을 이루셨기 때문에 주님께 주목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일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아니라 이 일을 일으킨 사람들을 주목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질문과 우리의 관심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고친 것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을 신적인 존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아, 이 사람들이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착각하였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실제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메시아를 계속해서 찾아다닙니다. 메시아를 죽인 그들이 메시아를 계속해서 찾아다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분명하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을 거절했습니다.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증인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였던 이 사람들, 이들에게 분명히 잘못하였음을 베드로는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도자들처럼 무지해서 그렇게 행동했던 것을 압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무지하면 군중이 무지합니다. 군중이 무지하면 무지한 지도자를 뽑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베드로는 분명하게 이 일이 믿음으로 되었음을, 믿음이 이같이 그를 낫게 하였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믿음입니까? 앉아있던 사람의 믿음입니까? 아니면 베드로와 요한의 믿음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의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믿음을 가지고 이 사람의 손을 잡았을 때 이 사람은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이 일어나고 주님을 경험한 이후에 이 사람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믿겠습니다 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먼저 그를 주목하여 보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믿음을 가지고 일으켜 세웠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믿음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게 믿음이 없다고 하더라도 믿음이 있는 공동체의 일원들, 공동체의 지체들의 도움을 받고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일들이 그냥 단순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이 이루어진 것임을, 예언자들이 미리 예언한 것이 이루어진 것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단을 요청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고 죄 씻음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살펴보십시오. 아름다운 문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친 사건보다 이 사람을 고친 이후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려주는 이 설교가 훨씬 더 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의 핵심은 결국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고 주님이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기적의 목적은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모든 기적의 목적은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기적의 목적은 자신에게 주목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님께 주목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처음에는 치유 사역을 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영광을 자신의 것으로 삼아서 넘어지고 쓰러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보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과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설교는 주님을 드러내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모든 사역은 주님을 드러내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섬기시는 모든 교회의 사역과 봉사와 또한 여러분이 직장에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을 드러내는 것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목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은근히 즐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드러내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